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 이지원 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요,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인데요. 여기는 굉장히 넓게 잘 나온 집이고요. 주변에 편의시설과 삼 번 국도가 인접해 있어서 생활하시기 편리한 곳입니다. 이곳의 분양가는 신축빌라 현장이라 준공 심사 중에 있어서 분양가와 담보대출, 실입주금까지 유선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의 전용 면적은 스물세 평이고요. 실사용 면적이 삼십삼 평으로 화이트 톤으로 되게 깔끔하고 굉장히 넓게 잘 나온 집이에요. 이곳의 기반시설로는 도시가스를 사용하고요. 오폐수 직관지역, 그리고 상하수도가 인입되어 있습니다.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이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서 부모님께서 라이딩을 해주셔야 하고요. 중학교는 삼 점 삼 킬로미터, 고등학교는 구백삼십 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도보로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중학교는 바로 여기 앞에 한 이백 미터만 나가시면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요. 대중교통 이용해서 충분히 통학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버스 정류장이 육백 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장을 보실 수 있는 중형 마트는 바로 여기 단지 앞에 사십칠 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고, 또한 편의점이 이백육십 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은행 또한 삼백칠십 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주변 생활 편의시설이 굉장히 우수한 단지입니다. 또한 초월역이 삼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초월역 이용해서 분당 또는 서울로도 이동이 편리하실 것 같고요. 자차 이용하셔도 주변에 고속도로와 인접해 있어서 어디든지 이동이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광주 시내가 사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자차 십 분 거리인데요. 광주 시내만 나가시면 이마트, 시외버스 터미널, 영화관, 재래시장, 음식점 등이 위치해 있는데요. 광주 시내 생활권을 이용하시기에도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하단에 자세히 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이제부터 제가 영상으로 외부와 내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시죠.